안녕하세요. 예보기술 분석과 우진규입니다. 이번 주 주말 날씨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보시는 그림은 200헥토파스칼의 고도와 풍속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현재 우리나라 중북부 지방 또는 북한 지방을 중심으로는 강풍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Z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상층 Z를 나타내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입구가 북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로 크게 사행을 하면서 흘러나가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고요. 앞으로 이 기압계는 점차 흐르면서 강풍대는 다소 사라지지만 2일 후반부터 다시 우리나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강풍대가 형성이 됩니다. 3일 후반이 되면 우리나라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Z의 입구가 형성이 되면서요. 이 부근 밑단을 통해서는 발산장이 형성이 됩니다. 이 발산장은 500 이하 하층 기압계에 영향을 주면서 불안정을 가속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다음 그림은 500헥토파스칼에서 보시면 현재 상층 강풍대의 우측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밑부분에 양해와도역이 위치를 하면서 이 부분을 중심으로는 불안정이 가속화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때 기압계를 보시면 3일 후반 그림인데요. 850헥토파스칼 기압계와 온도장입니다. 보시면 우리나라 그 연해주 부근이죠. 그쪽부터 크게 나오는 온도 고리 하나 형성이 됩니다. 이 부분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와 저기압과의 그 사이에서 나타나게 되는 기압계의 형태인데요. 온도고리 형성이 되면서 우리나라 동쪽으로는 한기가 내려오고 있다라는 그런 예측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대류 불안정 종합 분석을 보시면 현재 925 하층에서부터 상층까지 바람의 시어역을 보면은 wind shear는 우리나라 북동쪽을 부근을 중심으로 굉장히 큰 시어역을 갖게 됩니다. 이 바람의 시어역은 불안정을 가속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우리나라 전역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강한 시어역을 형성시킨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때 기압계를 보시면 500헥토파스칼에서는 계속 지향류라고 할 수 있죠. 서풍류가 계속 불어들게 되고요. 단파골이 지나가는 3일 전반부터 이후로는 계속 강한 서풍대 영향을 받게 됩니다. 3일 후반이 되면 850헥토파스칼에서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불어내리는 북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북쪽으로부터 강한 한기가 내려오게 되는 역할을 하고요. 이때 지상의 기압계를 보시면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서 동해안 지방으로는 동풍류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이 동풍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우리나라 전역에 걸쳐서는 대부분 지방이 고기압 가장자리에 놓이게 돼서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거의 전반적으로 구름이 조금 끼거나 다소 끼는 그런 날씨가 되겠지만, 이 강원도 영동지방은 3일인 금요일 오후부터 4일인 토요일 오전까지는 동풍의 영향이 강화되면서 구름이 많고 비가 오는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요일 후반부터 토요일 오전까지는 상층의 한기가 밑으로 전달이 되고 850헥토파스칼 일기도에서 보셨듯이 온도콜이 형성이 되면서 찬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남하를 하게 됩니다. 때문에 토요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12도에서 13도, 가장 낮은 데는 춘천을 중심으로 약 10도가량 기온이 떨어지면서 올 가을 들어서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후 기압계가 흘러서요, 일요일 후반이 되면 우리나라 전역으로는 크게 온도콜의 전면에 놓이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나라 전역은 양해와도역에 분포를 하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 이때 지상기압계를 보시면 동쪽, 우리나라 북쪽으로 고기압이 위치를 하는 가운데 우리나라 그 동쪽이죠. 강원도 영동지방을 중심으로는 다시 동풍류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기압계 형태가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일요일 후반에서 월요일 일중까지는 이 동풍의 영향을 다시 강하게 받으면서 구름 많고 비, 그리고 비의 형태가 되겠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대체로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다소 끼는 그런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 주말 날씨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